어서와요. 어서와. 나비야, 종이놀이 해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저희가 복 드릴게요. 복 받으세요. 복이에요. 얘들아, 세배를 하러 왔다니 너무 고마운걸. <laughs> 우리 먹어야도 할 거야. 뻐끔, 뻐끔. <laughs> 나비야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항상 저희랑 같이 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나비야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나비야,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뻐끔, 뻐끔. 그래, 얘들아, 너무 고마워. 나비야, 이거 저희가 준비한 어, 새해 선물이에요. 받으세요. 어머나, 이게 뭐야? 와, 사랑의 쿠폰이구나. 고마워. 심부름도 해줄 거고 청소도 해줄 거구나. 우리 먹어야도 놀아주다니 고마운걸? 언제든지 불러주세요. 맞아요. 언제든지 불러주세요. <laughs> 너에게 주려고 복주머니를 준비했단다. 세뱃돈이야. 우와, 신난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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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우리 먹어까지. 완전 신난다. 우리 재미있게 기쁘게 지내자. 종이놀이도 많이 하고 말이야. 좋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감사해요. 와, 이렇게 넣고 가야지. 나도, 나도 넣었어. <laughs> 여기 이렇게 딱 멋지다. 그러게 말이야. 저희 그럼 갈게요. 그래. 또 놀러오렴. 얘들아, 잘 가. 안녕.
네, 안녕히 계세요. 저희 갑니다. <laughs> 저희 갈게요. 신난다, 신난다. 정말 하야. 와, 그러게 우리 어서 가자. 네, 가자. 먹어야 안녕. 그래, 먹어도 안녕. 뻐끔, 뻐끔.